안녕하세요. 영어빌딩이에요. 영어 읽을 때 의미가 딱딱 들어맞지 않고 따로 노는 것 같은 느낌 받으신 적 있을 거예요. 직독직해를 하라고 하는데 막상 해보면 의미가 따로 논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의미 단위별 서로 연결이 안 돼서 그런 건데요. 이번 영상으로 저와 함께 연습해 보시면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native는 어떤 의식의 흐름으로 영어를 읽을까요? 이 의식의 흐름을 좀 이해해 볼게요. 결국 이 의식의 흐름으로 읽고 말하고 쓰고 듣고 하는 거잖아요. native의 의식의 흐름을 최대한 흉내내 볼게요. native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영어 문장을 한번 읽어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University students, 대학생들이죠. Eagerly anticipate, 대학생들이 열렬히 고대하고 있는 거죠. The appearance, 고대하는 동작, 즉 동사와 연결되어 동사의 목적어 맥락을 형성하는 거예요. 뭘 고대하는지 하는 맥락인 거죠. 단어 appearance를 잠깐 볼게요. appear는 par에서 파생된 건데요. 보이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에 접두사 a가 붙는데요. p가 하나 더 추가된 형태가 되고요. 그래서 appear 이렇게 되면 보이는 것에 동적인 느낌이 추가되어서 보이기 시작하다, 나타나다 이런 뜻이 돼요. appearance는 명사형이고요. 나타남, 출현 이 정도의 뜻이 되겠죠. 자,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the appearance, 출현, 뭐가 출현하는지 궁금증이 일죠. 전치사 of로 연결되고요. Of는 물리적으로는 붙어있는 관계예요. 보통 부분 전체 이렇게 붙어있는 관계로 많이 쓰이는데요. Some parts, 일부 부분들, 어디 부분인지 궁금하잖아요. 곧바로 물리적으로 붙어있는 전체를 설명해 주어요. Of the country, 그 나라의 일부 지역들인 거죠. 물리적으로 붙어있다는 관계는 개념적, 추상적으로 보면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다는 느낌을 나타내게 되어요. 전치사 of는 밀접한 연관성이므로 가장 가까운 바로 앞의 명사와 연결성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뭐가 나타나는지, 뭐가 출현하는 건지 이런 맥락이 of 뒤에 나와서 설명해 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Popular K-pop stars, 인기 K-pop 스타가 나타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전치사 at, at은 점을 형성해요. 뒤쪽에 위치, 시간, 목표, 개념 등이 나오면 이들을 모두 하나의 점으로 인식하는 거죠. 그리고 앞쪽의 어떤 맥락이 이 at이라는 점에 있는 거예요. 이 점은 위치점일 수도 있고 시점, 목표점, 개념적인 어떤 점이 될 수도 있어요. 앞의 맥락 중에 이 at이라는 점에 있을 만한 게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 anticipate, 대학생들이 고대하는 동작이죠. 이 동작이 at이라는 점에서 일어날 수 있고 저기 명사 the appearance, 나타남 출현이 이 at이라는 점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계속 가볼게요. Upcoming festivals, 다가올 축제. 축제를 하나의 점으로 보는 거군요. 앞의 어떤 맥락이 이 점에 꽂히는 건데요. 앞에 대학생들이 이 축제에서 고대한다는 맥락으로 볼 수도 있지만 K-팝 스타들의 출현, 나타남이 이 축제에서 일어난다는 걸 나타내는 의도가 더 강한 것 같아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native는 자연스럽게 앞의 어느 맥락을 뒤에서 차례로 등장하는 맥락과 결합하여서 새로운 의미를 계속 덧붙여 이미지를 형성해 나가는 거죠. 대학생들이 열렬히 고대하죠. 고대하는 건 출연이고요. 인기 K-팝 스타들의 출연이죠. K-팝 스타들이 출연할 곳은 다가올 축제인 거예요. 그 다음 문장으로 계속 넘어갈게요. However, 상황을 뒤집는 부사 어구인데요. 하지만 이런 뜻으로 해석되죠. Event planners, 행사 기획자들은 are faced, 수동태이죠. 행사 기획자들이 직면해 있다는 건데요. 수동태이므로 자기들이 원해서 자기들의 의지로 직면하기보다는 수동적으로 직면하는 거예요. 뜻하지 않게 직면한다는 이런 뉘앙스가 담겨 있어요. 그 다음 전치사 with로 연결되네요. With는 동반의 뉘앙스, 함께 있는 건데요. 붙은 상태로 함께 있을 수도 있고 일정한 공간 내에 함께 있을 수도 있어요. 함께 있으니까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받을 수도 있어요. With 뒤쪽이 수단, 원인, 결과, 협력 등의 다양한 맥락을 형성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뉘앙스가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뉘앙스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Are faced with, 뜻하지 않게 직면하고 있고요. 뭔가와 함께 있는 거죠. 직면해서 뭔가와 함께 있다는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The challenge, challenge는 도전이죠. 도전하는 일은 힘들죠. 어려움, 역경 이런 뉘앙스도 함께 내재되어 있어요. 설렘과 역경이 함께 동반되어 있는 뉘앙스예요. 행사 기획자들이 자신들이 원한 건 아닌데 직면해서 함께 있는 대상이 challenge, 도전, 어려움이에요. 어려움과 맞닥뜨리고 있다 이런 말인 거죠. 그 다음에는 of, 또 전치사 of죠. 아까 설명드린 바 있어요. 전치사 of는 밥 먹던 나와요. 바로 앞쪽의 명사와 연결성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거. 어떤 어려움일까 궁금해지지 않나요? Securing funds, 자금을 확보하는 일이 어려운 거군요. To book, book은 책이 아니죠. 관사가 없잖아요. 동사인 거예요. 예약하다 이런 뜻이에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구조로 to 부정사이죠.
동작성, 상태성을 갖고 있어요. 예약한다는 동작성이 담겨 있죠. 동작의 주체가 있고 여기서는 뭘 예약하는 건지 목적어 맥락도 형성될 것 같아요. These famous artists, 이들 유명 아티스트들을 예약한다는 거네요. 예약은 누가 해요? 문장의 주어인 행사 기획자들이 예약을 하죠. 누구를 예약해요? 이들 유명 아티스트들을 예약하죠. 이 아티스트들은 앞 문장에서 말한 인기 K-팝 스타들을 다른 말로 표현한 거고요. 여기 자금을 확보하여 그 다음으로 할 일이 여기 to 부정사인 이런 흐름이죠. 자금을 확보하여 유명 아티스트들을 예약하려고 하는데 앞쪽에서 그게 어렵다는 맥락을 이미 밝혀놓은 상태이죠. In order, 전치사 in은 공간이고요. order, 이게 질서, 순서, 명령, 지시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order의 뜻을 가만히 살펴보면 질서 정연하게 짜여진 체계 같은 느낌이 order에 담겨 있어요. 앞에서 말한 맥락이 여기 짜여진 체계 속에 있는 거예요. 앞에서 자금을 확보하여 아티스트들을 예약하는 거, 즉 아티스트들을 섭외하는 일이 체계 속에 있는 거예요. 체계 속에 있다는 말은 결국 자금을 확보하고 아티스트들을 섭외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는 거, 잘 진행되는 거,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계속 가볼게요. To meet, to 부정사이죠. To 부정사는 준동사로 동작성, 상태성을 담고 있어요. 시간의 흐름으로 봤을 때요. 자금을 먼저 확보하죠. 그 다음으로 할 일이 아티스트들을 섭외하는 일. 자, 이렇게 섭외하는 일이 in order 속에 있어요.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거. 그리고 나서 그 다음으로 할 일, to 부정사로 또 이어지는 거죠. To meet, 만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할 일이 만나는 거. 자, 뭘 만나는지 볼게요. Students' expectations, 학생들의 기대를 만나는 거, 학생들의 기대를 충족한다는 의미죠. 유명 아티스트들을 섭외하는 일이 체계 속에 있어야, 그러니까 원활히 진행되어야 학생들의 기대를 충족시킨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보통 in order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알고 있죠. 어쨌든 저는 있는 그대로 native식으로 최대한 느껴보려고 한 거예요. 하지만 행사 기획자들은 마주하고 있어요. 마주하는 대상이 어려움인 거죠. 그 어려움은 자금을 확보하는 일이고요. 자금을 확보하여 아티스트들을 섭외하고 이게 체계가 잡히면 학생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흘러가는 거네요. 이제 전체 문장 구조를 한눈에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전체 문장이 이렇게 되어 있죠. University students가 주어이고 anticipate가 동사이죠. Appearance가 목적어예요. 대학생들이 출연을 열렬히 고대하고 있는데요. 뭐가 출연하는지 the appearance의 맥락이 뒤쪽에 쭉 전개되는 거예요. Of popular K-pop stars. 이게 The appearance를 support하여 설명하죠. 인기 K-pop 스타들이 출연하기를 고대하는 거죠. At upcoming festivals. 이것도 저 앞에 the appearance를 support하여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출연하는데 누가 출연하느냐? 인기 K-pop 스타들. 어디서 출연하느냐? 다가오는 축제들에서. 요 뒤쪽 부분이 결국 요 앞에 명사 appearance, the appearance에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서 설명하는 구조. 자, 그래서 the appearance부터 끝까지 넓은 의미에서 보면 이게 커다란 목적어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이요. Event planners가 주어이고 are faced 수동태로 동사 맥락을 이루고 있죠. With the challenge, 이건 뭐예요? 직면해서 마주하는 대상인 거예요. 동사 맥락을 support하는 거예요. Of securing funds, 앞의 명사 the challenge를 support하여 설명하는 거고요. 어려움은 자금을 확보하는 게 어렵다는 거죠. To book these famous artists. 이 to 부정사 부분은 뭐예요? 이들 유명 아티스트들을 예약하는 거, 즉 섭외하는 거, 명사인 funds와 연결성이라고 봐도 되고요. 동작성을 담고 있는 securing과 연결성이라고 봐도 무관하겠어요. 명사 funds와 연결성으로 보면 형용사 역할이고 동작성인 securing과의 연결성으로 보면 부사 역할이 되는 거죠. In order to meet student expectations. 이 부분은 저 앞의 to book과 연결성이에요. 섭외하는 목적을 나타내는 거죠. 섭외하는데 그 목적은 학생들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The challenge부터 보면 challenge 뒤에 형용사구 이 부분이 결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도 여기 있는 이 부분과 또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뒷부분도 여기 맥락에 연결되어 있어요. 이처럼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the challenge에 다 달라붙어 있다고 봐도 무리가 없어요. The challenge부터 끝까지 쭉 하나의 덩어리예요. 커다란 명사 덩어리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전치사 with 뒤에 커다란 명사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문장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native가 영문을 읽어나가는 의식의 흐름을 그대로 재현해 보려고 해보았어요. 앞에서부터 쭉 읽어나가면서 앞쪽 맥락과 뒤쪽 맥락을 순서대로 연결하여 의미의 폭을 계속 넓혀나가는 거죠. 오늘 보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전치사가 연결어로 기능을 해요. 접속사, 관계사, 준동사 이런 것들이 모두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제 이전 영상들에서 꾸준히 이런 연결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 몇 개라도 보시고 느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University students eagerly anticipate the appearance of popular K-pop stars at upcoming festivals. However, event planners are faced with the challenge of securing funds to book these famous artists in order to meet students' expectations.
University students eagerly anticipate the appearance of popular K-pop stars at upcoming festivals. However, event planners are faced with the challenge of securing funds to book these famous artists in order to meet students' expectations.